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시진핑 주석이 호리병 모양의 별천지라고 극찬한 하동에 왔어요. 지리산 남쪽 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 화개면은 온전히 지리산의 품 안에 안겨있는 지역입니다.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길이 마치 부채살처럼 퍼진다 해서 섬진강변 십구 번 국도 가까이 있는 화개터미널은 지리산으로 가는 관문이 됩니다. 지형적인 특성으로 이곳에는 옛날부터 지리산을 넘나드는 물품거래가 이루어지는 큰 장사가 열렸으며 바로 조영남 노래의 화개장터입니다. 화개를 들어서면 쌍계사 가는 길이 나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지리산 유람에도 쌍계사는 가히 지리산 답사 일 번지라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곳입니다. 화개를 들어서면 쌍계사 가는 길은 십리 벚꽃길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벚꽃이 필 때쯤 이곳 화개는 눈부신 꽃길을 엽니다. 바라보는 사람이 몸과 마음도 마치 나비처럼 가벼워지게 만드는 그런 황홀한 눈부심입니다. 양 도로변의 벚꽃들이 가지를 뻗어 손을 맞잡고 환상적인 벚꽃 터널을 이루던 이곳은 겨울 들어 깊은 묵상에 잠겨 새로운 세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쌍계사의 이름은 절 앞에 두 골짜기가 만나는 곳이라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신라시대 팔백사십 년 이 절이 창건될 당시 이름은 옥천사였습니다. 속세를 떠나 쌍계사로 들어가기 위해선 여러 문을 거쳐야 됩니다. 가장 먼저 들어가야 할 곳은 일주문. 그런데 쌍계사 일주문은 모양이 참 독특합니다. 옆면이 여덟 팔자 모양의 팔짝지붕 지붕인데 아주 크죠? 역삼각형으로 사람으로 치면 가분수 모양입니다. 일주문은 원래 기둥을 한 줄로 양쪽에 세워서 일주문이라 하는데 여기는 보조기둥까지 있습니다. 일주문의 현판은 해강 김규진 선생님의 글씨입니다. 삼신산이라 하면 지리산, 한라산, 금강산입니다. 일주문에는 입차문내 박존치에 무해공기 대도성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쌍계사의 개가 계곡개나 시내개가 아니고 돌석자의 개를 붓으로 쓴 이유가 돌 아래도 물이 흐른다 하여 돌석 붓으로 사용했다 합니다. 일주문을 지나면 금강문이 나옵니다. 금강문은 불법을 수호하는 금강역사가 있는 곳이고 이 건물도 천구백칠십구 년 고산 스님이 중수했는데 밀적금강과 나라현 금강이 쌍계사를 지키고 있습니다. 금강역사 옆에는 코끼리를 타고 있는 보현동자와 푸른 사자를 타고 있는 지혜의 상징 문수동사가 있습니다. 다음에 통과해야 될 곳은 천왕문. 천왕문은 사천왕이 있는 곳입니다. 경남 유형문화재 이백십사 호로 지정된 단화 모습의 건물로 역시 칠십 년대 말 중수된 건물입니다. 천왕문을 지나면 쌍계사 구 층 석탑이 보입니다. 월정사 팔각 구 층 석탑과 비슷한 형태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세워진 이 탑은 고산 스님이 인도 성지순례에서 돌아올 때 스리랑카에 모셔온 석가여래 부처님의 진신사리와 국사암 후불탱화에서 출현한 진신사리를 모셨다고 합니다. 고산 스님은 원래 화개장터에 있는 화개우체국 뒷마당의 삼 층 석탑을 쌍계사로 이전하고자 노력을 기울였는데 문화재청의 반대로 무산되자 나는 그보다 더 멋진 탑을 세울 것이라는 마음을 먹어서 세웠다고 합니다. 월정사 구 층 석탑과 똑같이 하되 높이는 월정사 탑보다 한자 더 높게 해달라고 하여 지금의 석탑을 세웠다고 합니다. 탑 뒤로 통일신라 팔백사십 년 진감선사가 세웠다는 팔영루가 있습니다. 팔영루라는 이름은 진감선사가 팔음률로 불교음악을 작곡한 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에게 맞는 불교음악을 만든 장소이고 범패의 명인을 교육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감선사는 어떤 것을 보고 팔음률의 불교음악을 작곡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물고기입니다. 선사가 어느 날 섬진강의 물고기 노는 모습을 보다가 이것을 보고 어산이라는 이름으로 작곡을 했다는 것이죠. 대웅전 계단을 올라가기 전 쌍계사에서 어쩌면 가장 유명한 유물입니다. 국보 제사십칠 호인 진감선사 탑비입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이 글을 지었다고 하는데 가까이 가서 글을 보니 정말 글씨가 아름다운 명필입니다. 도토리와 콩을 섞은 범벅에 나물 반찬도 두 가지, 귀인들이 찾아와도 다른 반찬이 없었다. 거친 음식이라 올리기 어려워하면 마음이 있어 여기 왔을 것이니 비록 거친 밥인들 무엇이 해로우랴. 이것은 왕의 명을 정하는 사자가 와도 똑같다고 합니다. 특이한 것은 이 탑의 위치와 방향, 대웅전에서 보면 탑비는 옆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약간 틀어진 각도로 말입니다. 대개 탑은 대웅전 앞에 바로 놓여있기 마련인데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 탑비가 신라시대에 세워진 것이라 조선시대에 세워진 대웅전이 아닌 금당을 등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팔령루 옆에 범종루가 있습니다. 범종루에는 네 가지 사물이 있는데 지옥 중생을 제도하는 범종, 물속 중생을 제도한다는 목어, 축생을 제도한다는 법고, 날짐승을 제도한다는 운판입니다. 큰 북인 법고는 스님이 그냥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 심자로 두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새벽, 저녁 시간 스님이 법고를 칠 때 진짜 그런가 아닌가 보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 더 좋겠죠? 범종루 옆으로 긴 계단이 나오는데 계단을 올라가면 금당이 나옵니다. 쌍계사는 크게 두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금당 영역과 대웅전 영역입니다. 금당 영역은 진감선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공간으로 남향을, 대웅전 영역은 서쪽을 향해 있어 독특한 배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쌍계사의 금당은 추사의 현판글씨도 볼 수 있는데 독특한 것은 실내의 부처님 대신 칠 층 석탑을 모신 국내 유일의 건물이라고 합니다. 육조 정상탑을 세 바퀴 돌고 탑 뒤편에 손을 넣어 소원을 빌면 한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왜 사람들이 쌍계사 쌍계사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일주문에 적혀진 뜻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셨습니까? 입차문내 막존지혜 무해공기 대도성만. 일주문 이 문 안에 들어서면 아르마리를 내지 마라. 아르마리가 없는 빈 그릇이라 큰 도가 채워진다. 저는 철학을 전공하신 아버지 덕분에 동양 철학, 한문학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공부를 잘할 수 있냐고, 열심히 할 수 있냐고. 그 비결은 저희 어머니가 제가 어렸을 때 항상 아침 일찍 운전도 못 하시는데 택시를 타고 학교에 데려다 주시고 그 걸음으로 절에 가셔서 기도를 드렸어요. 아침에 제일 일찍 학교에 가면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오기 두 시간 전이니까 그냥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건 어머니 마음. 공부를 해라, 어떻게 해라, 과외 선생님을 붙여준 것보다 어머니는 그 마음이 저를 움직였던 것 같아요. 쌍계사를 찾기 좋은 때는 음력 삼월 오일부터 칠일 사이인데요. 이때 보살 수계식이 있어서 구 층 석탑 커다란 탱화가 걸리는데 그때 스님 열대 분이 궤부를 모시고 와 힘을 합쳐 거는 모습도 독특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월 야생차 축제 기간에 담액 전수식이 있고 중국 육조 혜능선사 정상 이운 행렬을 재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때를 맞춰보시면 더 많은 볼거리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쌍계사를 찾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찰이 갖고 있는 우리 문화를 보려는 마음일 것 같습니다. 국보와 보물 등 우리 주요 문화유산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유물이 불교 유물입니다. 종교를 떠나 우리 문화와 역사를 보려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를 구경 오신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 중에 똑같은 탑, 똑같은 불상, 절이 다 똑같지 뭐 이런 말씀을 종종 하시지만 사찰마다 건물이 다르고 또 유물들이 다르고 담겨있는 이야기도 다릅니다. 그러니 하동 쌍계사를 찾으실 때 미리 숨겨놓은 이야기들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현장의 문화해설사의 설명을 들으시면 우리 문화에 대해 배우고 또 자녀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시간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이 계곡의 물은 불일폭포라고 지리산 국립공원에 있는 십경의 하나입니다. 쌍계사의 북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높이가 육십 미터 되는 폭포입니다. 쌍계사 대웅전 옆에는 명부전이 있는데 명부전 옆에 또 하나 쌍계사의 유명한 부처님이 계십니다. 머리가 크고 어깨가 처진 귀가 독특한 정겨운 모습의 쌍계사 마애불입니다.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다는데, 그런데 재밌는 것은 시간을 맞춰서 오면 하루에 한 번 이 부처님의 살짝 미소 짓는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오후 세 시라고 합니다. 세 시경 햇살이 비칠 때 옆에 보시면 살짝 미소가 짓는 얼굴이 보인다고 하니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세요. 왜 쌍계사를 아름다운 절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겨울에 눈 내릴 때 한 번 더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불일폭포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산 정상에서 한번 찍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꽃과 나비와 짐승들을 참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쌍계사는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마음이 힐링되고 그리고 정신도 맑아지고.